크롬 독주 끝. AI가 브라우저를 뒤흔든다. 여러분, 지금까지 70% 점유율의 구글 크롬이 왕이라고 믿으셨죠? 그런데 방금 오픈AI가 폭탄 발표를 툭 던졌습니다. 이름하여 챗GPT 아틀라스. AI가 직접 웹서핑을 대신해주는 브라우저의 등장. 과연 어떤 혁신일까요? 지금 바로 파헤쳐 봅시다. 에이전트 모드, 내 옆에 앉아 일하는 AI 비서. 아틀라스에선 에이전트 모드 하나만으로 비행기표, 예약문서, 요약, 영화 리뷰 압축까지 오케이. 화면을 같이 보며 진짜 비서처럼 행동하는데 이게 1초 만에 끝나니까요. 예를 들어 200줄짜리 영화 리뷰가 지겨울 때 그냥 요약해줘 한마디면 끝. AI 검색, 나만의 큐레이터가 되어주는 브라우저. 검색창에 물으면 아틀라스는 단순 답변이 아닌 나만의 맞춤 답을 던져줍니다. 내가 자주 드는 사이트, 과거 작업 기록까지 총동원해서요. 근데 걱정 NO. 기록은 언제든 삭제 가능, 프라이버시는 내가 주인. 게다가 모든 사이트마다 챗GPT에 물어보기 버튼이 붙어 있으니 궁금할 틈이 없죠. 구글 주가 4% 급락, AI 브라우저 전쟁 시작. 출시 소식에 구글 주가가 휙 4%까지 추락했다가 1%대로 진정됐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퍼플렉시티도 AI 브라우저 달고 나오는 와중이죠. 결국 브라우저 다음 AI 격전지라는 말 이제 현실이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맥에서 아틀라스를 깔아보고 내 비서를 직접 만나보세요.